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오늘은 원피스1000화 떡밥과 현재까지 공개된 최신네타까지 총정리하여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첫 번째 해외에서 돌고 있는 네타는 바로 새로운 빌런의 등장입니다. 여러 인물들이 생각나는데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은 바로 이무가 공개된다는 이야기가 상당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현재 원피스 세계관 내에서 세계정부 쪽 라인의 끝판왕으로 거론이 되고 있으며 모든 세계 귀족들을 다스리는 위치에 있는 인물로 완벽히 정체를 드러내지 않더라도 충분히 1000화에서 카이도와 빅맘 그리고 와노쿠니, 갓벨리 회상까지 엮어서 등장할 확률이 높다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잃어버린 100년과도 엮을 수 있기에 신뢰도가 상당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해적 라인에서 최종 보스가 검은 수염 티치라면 세계정부 해군 쪽 포지션에서 최종 보스는 이무입니다. 와노쿠니의 직접적인 전투 요원 또는 보스로 등장하기에는 상당히 확률은 낮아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등장인물로 거론되고 있는 빌런은 검은 수염 티치입니다. 항상 대규모 전투에서 실리를 얻기 위해 등장하는 검은 수염 티치입니다. 이번에도 정상결전과 같이 와노쿠니에 등장한다는 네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원피스 999화를 보고 나서 이 네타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오니가시마 옥상에 이미 카이도와 빅맘이 같은 동맹 라인을 더욱 견고히 구축하고 루피 일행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가 문제냐. 일단 루피는 이 두 명의 사왕 전력과 싸워야 합니다. 객관적인 전력에서 밀리다 못해 영혼까지 털릴 수 있는 차이가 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검은 수염 티치가 전장에 합류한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루피 편으로 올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면 카이도와 빅맘의 진영으로 합류할 확률이 높을까요? 만약 검은 수염 티치가 루피 진영에 합류해서 같이 두 명의 사왕과 싸우자고 해도 루피는 이를 거부하고 검은 수염과 먼저 전투를 진행할 확률이 큽니다. 그 이유는 정상결전 때 이미 우리는 루피가 검은 수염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두 눈으로 확인하였고 에이스 죽음의 원흉이 검은 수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재 와노쿠니 스토리에서 에이스에 연관된 흔적들이 계속 발견되고 있고 야마토 역시 루피 앞에서 에이스에 대한 내용을 계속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루피 쪽에서 같이 싸운다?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자, 그럼 검은 수염이 카이도와 빅맘 진영으로 갔다고 생각해보겠습니다. 벨붕 그 자체입니다. 솔직히 전투력 벨붕만 아니라면 티치가 카이도와 빅맘의 뒤통수를 치기 위해 위장으로 잠깐 동맹을 맺을 확률은 있다고 보입니다만 전투력 밸런스상 이건 상당히 거리가 있는 네타 떡밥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네타 떡밥은 바로 이번 1000화에서 루피의 기어5 또는 열매 각성이 공개될 것이라는 네타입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께서 너무 많이 기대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기어4 이후로 루피의 새로운 기술 스탠스가 살짝 멈춘 건 사실입니다. 저 역시 공개하기 가장 좋은 그림과 타이밍으로 보이나 아직 루피는 카이도와 빅맘을 만나지도 못했습니다. 물론 1000화에서 회상이 끝나고 옥상에서 마주할 가능성이 상당합니다. 그리고 과거 카이도와 전투 때처럼 바로 자신의 최고 힘으로 선빵을 날릴 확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토리 전개상 너무 빠른 전개의 느낌이 들지만 뭔가 1000화의 상징성과 이제까지 기다렸던 독자들을 위한 팬서비스로 보여줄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기어5보다는 고무고무 열매의 각성에 조금 더 의견이 모이고 있습니다. 아직 기어4를 몸의 부담을 최소화하며 아직 완벽하게 컨트롤하고 있다고 보기 힘든 게 현재 루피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기어5가 등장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루피는 항상 기어 2단계를 보여줄 때마다 자신의 신체의 한계를 계속 돌파하며 무리한 전투를 보여줬습니다. 기어5 역시 기어4보다 더하면 더했지 신체의 부담이 덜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그 대안으로 떠오른 것 바로 고무고무 열매 각성입니다. 이게 되면 모든 기술이 기존과 한 차원 이상 진화하면서 루피는 완전 다른 전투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초인계 능력 각성은 자신의 신체의 한계를 초월하는 능력을 보여줄 것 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루피 같은 경우 신체가 늘어나는 범위나 속도에 따라서 파괴력이 달라지게 되는데 각성으로 인하여 기존의 파워의 한계와 기술의 범위를 초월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고무경화의 무장색 유혹까지 더해서 시너지를 내는 건 역시 가능하게 될 확률이 높고 루피가 가지고 있는 고무고무 열매의 상당한 단점들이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네타 떡밥입니다. 위에서 제가 두 명의 빌런의 등장에 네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루피 쪽 아군 세력의 난입의 네타입니다. 여러분 가장 보기 좋고 완성도 있는 그림이 어떤 그림일까요? 저는 밀짚모자 대선단의 와노쿠니 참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루피 일행은 현재 아군의 전력 보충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 타이밍에 1번선에서 7번선까지 캐번디시부터 올럼버스까지 5,000명 이상의 엄청난 규모의 아군이 참전한다면 천군만마의 느낌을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루피가 직접 여행을 하며 하나하나 끌어모은 동료들의 연합 세력이라 더 의미가 있습니다. 대적의 기본 조건 중 하나 엄청난 규모의 선단 세력을 가지고 있느냐입니다. 흰수염도 그랬고 카이도도 그랬고 빅맘도 그랬습니다. 특히 이들은 흰수염 해적단을 제외한 다른 상황들의 대선단의 해적들보다 루피에 대한 충성도가 상당하기 때문에 더욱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네타는 바로 루피와 인기를 다투고 있는 조로의 왼쪽 눈 개안이 떡밥입니다. 여러분 조로가 왼쪽 눈을 감고 있는 거 다들 잊으시면 안 됩니다. 원피스 2부가 시작하면서 조로가 상처난 왼쪽 눈을 감고 등장하였습니다. 이때부터 조로가 왜 왼쪽 눈을 감고 있는 것인지 전세계 팬들의 온갖 추측이 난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도대체 이 눈 언제 뜨는 것인가 기다리다 지친 팬들도 상당합니다. 오히려 이 눈의 궁금증이 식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조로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바로 루피와 카이도, 빅맘이 기다리고 있는 오니가시마 라이브 플로어 옥상으로 마르코와 함께 향하고 있습니다. 조로 역시 엔마 화도 일문자 염분소드 등등 수많은 네타로 엮여있지만 이 내용들은 우리가 어느 정도 충분히 유추할 수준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로가 이제까지 베일에 쌓여있던 왼쪽 눈을 개안하며 카이도 또는 빅맘에게 일격을 가할 것이라는 네타가 퍼지고 있습니다. 원피스 1000화 금융 타이밍상 명분상 충분히 공개가 가능하다고 보입니다. 조로가 눈을 개안했을 경우 여론은 패기류 기술의 각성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패왕색의 패기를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고 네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카이도가 오니가시마를 불꽃의 힘으로 띄울 때 브룩은 조로의 패왕색의 패기를 암시했습니다. 물론 그 지진은 카이도의 힘이었지만요. 저는 이 브룩의 대사를 오다가 의미 없이 썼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조로 역시 옥상에서 기존의 전력보다 훨씬 강력한 모습을 보여야만 이 전투가 의미를 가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히려 루피 기어5나 고무고무열 매각성보다 더 등장할 확률이 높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원피스 1000화 또 다른 네타는 바로 새로운 전력이나 인물의 등장도 아닌 이제까지 베일에 쌓여있던 킹과 퀸의 풀전력 전투가 그려질 것이라는 네타도 나오고 있습니다. 킹과 마르코의 공중전 역시 팬들의 심장을 울리기에 충분하다고 보입니다. 대간판 중 잭을 제외한 이 두 명의 전투력 역시 너무 기대되지 않으시나요? 이제 정말 원피스 1000화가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재미있게 보셨거나 재미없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